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시편 이십칠 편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팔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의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도 이렇게 어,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어, 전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들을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이 어, 드려지는 예배가 주님 기뻐 받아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 전하는 저 입술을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 듣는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예배를 주님 기쁘게 올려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가진 그런 어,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 나옵니다. 기도하는 모든 순간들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그 기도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오늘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라는 우리 말씀의 제목, 아, 우리 설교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혹시 이런 적 없습니까? 어, 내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하고 또 정말 이렇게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찾을 때에도 마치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만 같고, 또 혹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진 않으셨을까 어, 마음이 매어지고 또 답답해질 때, 내가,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도 실상 그렇게 여겨지지 않을 때, 나의 기도가 무기력할 때, 나 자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도 의심될 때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다행이기도 하나 오늘 말씀의 시인인 다윗은 마치 이런 상황을 겪고 있는 듯 합니다. 오늘 실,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다윗의 두 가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우리 이십칠 편의 말씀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며 또 나의 구원이 되시고 또 내 생명의 능력이 되시고 어, 나의 원수들이 실족하여 넘어지고 군대가 대적한다 하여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며 나는 오직 여호와의 성전만을 바라보며 그것을 사모하겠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쟁터 속에서도 이 두려움 없는 시인의 이 확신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끝나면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릴 것이다 라는 이 여유로움과 포부까지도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본 칠 절의 말씀부터는 조금 그 상황이 많이 달라지는 듯 합니다. 우리 함께 칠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여기서 부르짖다라는 표현이 이제 자신의 애원과 간절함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모습을 볼 때 그는 지금 불안과 두려움에 갇힌 채, 갇힌 채 떨고 있음을 우리가 느, 느낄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분위기가 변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칠 절부터 서술된 이 시는 다윗의 개인적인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다윗이 자신이 왕으로서 서술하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외치는 하나님의 위엄을 표현하는 어떤 확신에 대한 시라면, 칠 절부터는 다윗의 개인의 슬픔과 두려움에 대한 지극히 개인적인 기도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위엄 있는 왕이기도 하였지만 또 어느 사람과 다를 바 없는 한 명의 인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도 하나님께서 자신이 지킬 것이고 모든 전쟁에서 승리토록 할 것이고 이끌 것이라는, 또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리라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실상 내면은 걱정과 불안의 모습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도 나타나는 모습들 아닙니까?
우리 또한 예수님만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전부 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외치면서도, 우리 모두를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의 연약함과 부족한 마음에 또 주님 앞에 부족한 마음을 주님 앞에 내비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까, 그, 그, 그것에 대한 의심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승리를 기억하면서도 고개 돌리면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께 기도에 대한 응답을 요구하곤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보이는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연약함을, 연약함으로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 주셨고 또 그 약함을 사용하셔서 늘 하나님 자신을 붙잡게 하시던 분이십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팔 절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 얼굴을 찾으라 하셨고 또 다윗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겠다고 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떤 일, 어떤 일들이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구하고자 힘쓰고자, 아, 구하고자 힘쓰곤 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다윗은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겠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얼굴을 구하겠다고 응답하였으나 우리가 연속적으로 본 구 절의 말씀을 볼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 요구하기를 얼굴을 숨기지 마소서, 나를 버리지 마소서 달라며 이렇게 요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찾으라고 하였는데 다윗은 왜 하나님께 얼굴을 숨기지 마십시오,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얼굴이 때때로 숨겨져 있는 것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얼굴을 숨긴다는 것은 은혜를 거두어 간다는 것이고 은총을 거두어 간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음을 두려워하였고 기도에 대한 무응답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아마 다윗은 사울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울의 모습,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그렇게까지 멸망하고 망가져가는 그 모습을 다윗은 이미 보아왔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자신도 그렇게 버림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마음 한쪽 구석에서 남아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볼 때, 우리 성도님들과 모습, 어, 그 모습을 빗대어 볼 때 어떻습니까? 여호와를 찬양하고 나의 빛 되시고 나의 구원 되시고 내가 세상 앞에서 태어나리라, 우리는 승리합니다 라고 이렇게 외치면서도 우리의 속은 불안하고 타들어가고 있고 무너져가지, 무너져가고 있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지 않는 것만 같고 하나님께서 내 사정에 대해 묵묵부답하실 때 우리는 답답함을 느끼며 어려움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자꾸 찾고 무언가를 갈구하고 그것, 어, 그런, 그런 것을 찾는 데 시간을 쏟고 그렇게 길을 헤매곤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어, 이렇게 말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 말, 말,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위대한 다윗도 같았다는 겁니다. 그도 앞에선 전쟁의 승리, 하나님의 영광을 외치면서도 환난 속의 평안, 원수들에 대한 승리와 하나님에 대한 즐거움을 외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좋은 교회에서 말씀 들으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기에 응답하며 또 수고하고 노력하시는 분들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거나 또 늘 우리가 원하는 그런 답을 주시지는 않으십니다. 때로는 무응답으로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그렇습니다. 그렇다 하여 그것이 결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기도에 대한 무응답으로 인해서 낙심할 필요도 믿음이 흔들릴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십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지 않을 거란 믿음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부모는 버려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붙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의 사랑을 훨씬 뛰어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정말 다윗이, 어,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다윗을 버렸다는 것은 아닐 겁니다. 부모가 나를 버린다는 이 표현은 정말 모두가 버려도 하나님만큼은 자신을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택한 방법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부모가 우리를 버려도, 부모님이 우리를 버려도, 내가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나를 버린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속해 있지 않는 것 같고 무기력해지고 힘들지만, 또 죽기 직전까지 궁지에 몰리, 몰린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려두시지 않으십니다. 항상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기다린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경험케 될 줄 믿습니다. 그 온전한 진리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자신의 속마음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 연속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아멘. 주의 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고자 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입니다. 그 길을 다윗은 자신에게 가르쳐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가고자 하는 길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또 자신이 가는 그, 그 길 가운데 늘 원수가 있었기에 원수로부터 자신을 지켜주십사 아뢰는 모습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칠 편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실상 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원수들로 인하여서 구불구불하여지고 어려워질 길들을 피해 평탄한 길로 자신을 인도하여 달라고 간곡히 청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 어, 자신의 생명을 대적에게 넘기지 않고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자신을 공격할 것을 염려하며 불안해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는 다윗을 왕위에서 끌어내리려고 했던 그런 자들일 것입니다. 말 그대로 위증을 하는 사람들, 또 어, 악을 토한다는 것은 안 좋은 것들을 내뱉는 자들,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이들은 다윗이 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며 다윗이 무기력해지고 두려워하게 되는 원인이었습니다. 그들로부터 하나님께 지켜주실, 어, 지켜주길 간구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상황은 많이 힘들었지만 그 상황 속에서 선을 행하실 여호와를 간절히 믿습니다. 우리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다윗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두려움, 어, 두려움과 버리심에 대한 이런 불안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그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서 선을 행할 것이라는 확신으로 결론을 맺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어, 겟세마네 기도를 연상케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의지로 잔을 거두어 달라고 그렇게 말씀하며 기도하시지만 끝내 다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위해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정답이 있다면 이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 있어도 어, 어, 있어서 그것을 아뢰지만 결국 결론은 모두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 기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어, 완전한, 어, 완전한 기도, 올바른 기도, 올바른 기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윗 또한 자신의 힘든 것들, 자신의 어려운 것들을 다 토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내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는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그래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믿으며 확신합니다 라고 그렇게까지 기도할 수 있었던 것, 이것들이 어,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가장 정확한 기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윗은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날까 두렵기도 하였고 원수들의 공격에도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정답은 끝까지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내 기도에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도, 내 원수로 인해 죽음의 문턱에 자리 잡아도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해답을 찾은 다윗은 이제 자신에게서 너희들에게로 돌려 시선을 돌려서 무응답과 얼굴을 숨기는 것을 두려워하던 자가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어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마지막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십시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갈 것입니다. 그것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잊은 것만 같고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이 주는 마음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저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그것이 성도요, 그것이 주의 길을 걷는 자임을 믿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면 기다림에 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크게 임할 줄을 믿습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어떤 공허함과 무기력함에 빠지더라도 강하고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다리면 승리하는 하나님의 참된 공식을 알고 실천하는 성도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여호와의 선하심을 경험케 해달라고, 원수로부터 보호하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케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원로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어, 이 폐렴으로 인해서 건강이 많이 힘들어지고 좋지 않은 상황에 있습니다. 지금 염증 수치도 많이 오르고 혈압 수치 등 이렇게 많이 올라 있는데 이 수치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또 목사님을 진료하는 의사 선생님 머리 위에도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잘 판단하고 진단할 수 있도록, 또 생리현상조차 원활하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그렇게 힘들어하는 목사님에게 모든 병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또 우리 지켜보시는 사모님 가운데에서도 평안과 위로와 건강까지도 지켜달라고, 또 우리 함께 나눌 우리 교회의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